안녕하세요, 예준TV 예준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세탁소 오비. 그럼 바로 시작하죠. Let's get it. 이야, 이제 세탁소까지 오비가 되다니. 와, 이제 놀랍지도 않다. 일단은 어디로 가야 되냐면, 어, 이게 아니네? 보통은 저기던데? 어, 여기도 아니네? 뭐지? 여긴가? 아, 이게 맞네요. <laughs> 자, 어, 여기로 왔는데, 어, 친구야, 죽었어! 친... 어, 이 뭐, 핑크색 세제? 이런 게 있어요. 다시 한번 버그를 타고 가보면, 어머, 이게 무엇이요? 어머, 이게 무엇이요? 아니, 뭔, 양말? 양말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이게? 다시 양말. 천천히. 와, 이거 빨간색 주문 양말, 이거 예쁘다. <gasps> 독극물에 감염된 양말이었습니다. 오! 어, 뭐야. 뭐지, 이건? 어, 뭐 있다. 빨간색 뭐가 있는데, 뭐 안 되나? 음. 됐다, 됐다. 뭐야, 사다리가 있었잖아. 어, 자, 잠깐 포인트. 오, 세제. 세제를 밟고, 아이, 비켜. 오! 점프! 저 지금 점프 안 누르고 있습니다. 이거 옷을 밟으면은 점프가 자동으로 돼요. 아! 야, 이것도 잘해야겠네. 자, 점프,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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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이건 뭐죠? 뭐야, 이거? 세탁기! 세탁기 속에 내가, 아! 뭐야.
가쁜 실타래, 오. 실타래가 나왔어요. 옷을 깨면은 실타래. 야, 저도 이제, 아! 죽어버렸다. 저도 이제 실타래로 뭐 깨매야 되는데, 저도 이제 옷 빨아야 되는데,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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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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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런 젠장! 점프! 구멍이 들어갈 수 있나? 안 들어가지네요. 자, 체크포인트. 어, 돈이다! 머니, 머니! 돈이다. 마인크래프트 돈 같은데, 이거. 어, 돈 계단. 자, 쪼쪼. 이거 단추 다 하면 안 되겠죠? 점프, 점프. 야, 오, 단추색 너무 예쁘다. 어, 이것은 포니? 아니, 포니. 포니가 왜 나와? 어, 어, 호있자. 이거 만드신 분이 포니, 팬인가? 오케이. 뭐야, 이거? 어, 뭐야, 할머니! 할머니, 여기 왜 있으세요? 세탁소라고요? 아! 뭐야? 왜 세탁소에서 뜨개질을 해? 일 뜨개질 하는 건 아니에요. 나가세요. 진상이네, 진상. 어! 어, 겁나 작아. 이거 어떻게 밟아? 어. 아! 아니. 어. 이 사람이 범인이다, 이 사람을. 잠깐만. 안 돼! 아! 아! 압축기! 압, 압축기! 압축기! 어. 어, 뭐야. 사람. 사람이 납작해졌어. 이 압축기 깔렸나 보네. 야, 이 사장님, 나와! 사장님 지금 압축기 버튼을 조종하고 있어서 나와! 라이트 가보자. 어, 이거 환풍기. 환풍, 환, 환풍기. 뭐야. 어, 총이다. 이 탈출! 아, 아. 어, 밖으로 나왔어요. 가보자.
어! 뭐야 저거 간판. 아직 끝난 건 아니군요. 얇아져. 아, 얇아. 똥꼬의 힘. 뭐야 이거. 마을에서 최고의 세탁소. 오, 마을에서 최고의 세탁소. 와, 이거 한국, 한국어 자막이 되는 게임이었나? 이거 한국어 자막 게임이었어? 오, speedrun! 오! 오! 아! 이제 천천히 가야겠다. 간 다음에 여기 또 길 트고, 여기 또 길 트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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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점프, 어, 어, 무서워. 어, 어! 오, 느려졌다. 자, 가봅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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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또 speedrun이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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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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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점프. 안 될 것 같았어? 아, 가자. 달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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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천천히. 이건 여기로 가자. 오케이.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대나무 행주! 아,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어, 무섭습니다, 여러분. 아, 아니. 왜 이러냐고. 나 왜 이렇게 못해지지, speedrun? 빠르게 가지 말걸. 아.
멈추지 않고 간다! 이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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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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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네 분들 조심. 점프! 와. 드디어 깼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러고 있어요. 어! 어, 띠용. 오! 와, 뭐야. 치카의, 지금 이 납작해진 친구가 <clears throat> 치카의 모든 스테이지를 다 깼어. 근데 나 좀 되돌려줘. 와, 다 깼다. 어, 미안해. 너는 못 되돌릴 것 같아. <laughs> 넌 그렇게 살아. 얘는 뭐지? 와! 와, 이 배지가 있네. 와. 오, 무지개. 이야. 네, 좋습니다. 오늘은 세탁소 오비를 한번 해봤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에바. 안녕. 음, 뿅.